여러분, 오늘은 마트에서 시작을 하는데 떡국을 해 먹으려고 요거 사골곰탕 하나를 사려고요. 일, 이 인분이니까 괜찮겠죠? 하나만 해도? 오케이. 어, 동네 마트의 힘. 우리 하나씩 먹으면 안 돼? 하려고 했는데 나 이거. 오케이, 무항생제 계란 갑시다. 이게 그 유명한 사장님 아들이라는 소문난 삼부자 김. 라이벌 정해인. 더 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계란 계란 뭐 하나 사먹는.
괜찮아. 이렇게 묻히면 돼. 수술. 여러분, 떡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계란이 좀 험난했는데 어찌어찌 완성을 했고요. 요게 제 거고 이게 남자친구 거예요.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근데 기억이 잘 안 나. 그냥 틀어놔가지고. 음, 맛있다. 음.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돼.
그치? 이 당시 그러니까.
근데 그게 탄도시가 처음 생긴. 여러분, 요거는 제가 남자친구한테 준비한 선물인데 오딧세이 챕터 파이브의 라이트하우스 기프트 세트예요. 남성 slow aging 스킨케어 브랜드인데 제 남자친구가 저보다 피부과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토너, moisturizer, travel kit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마 곧 이월이라서 남자친구분들한테 뭐 선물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저는 요거 추천할게요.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 정말 고급스러운 향이 납니다. 남자 선물 추천템 중 하나를 뽑고 싶은 제품이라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집에 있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제가 약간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아주 말이 아니에요. 여기는 베베르카라는 곳이고 브런치하는 곳인데 디너도 하더라고요. 이거는 화이트 라구 어쩌고 파스타이고요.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이게 뭐죠? 처음 먹어봐요. 콩이 엄청 많아요. 모르겠어. 근데 나는 자꾸 해결책을 찾고 싶어. 그건 아닌 것 같아? 느끼기가 좀 다른 것 같아? 여러분, 여기 엠티엘이라는 카페인데 이것저것 귀여운 소품들도 있고 이 크럼블도 되게 맛있어 보여요. 아, 나 진짜 감기 때문에 미치겠네. 여러분, 이런 모자 귀엽죠? 근데 좀 비싸요. 칠만 오천 원. 전 옛날부터 이런 털 재질의 옷과 모자를 좋아했는데 늘 이런 걸 입고 가면 사람들이 한마디씩 해가지고 요즘엔 잘 안 입고 있어요. 그래서 보여줄게.
아, 배터리가 다 됐나 보다.
문화 없는 시민 합시다.
오늘의 데일리 룩. 흰 색깔 티셔츠, 화자켓, 반바지, 부츠, 부츠. 여러분, 아마 영상 제목을 보신 많은 분들이 좀 깜짝 놀라셨을 텐데 제가 퇴사를 했습니다. 이게 영상이 좀 뒤죽박죽 순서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퇴사를 하는 주간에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바빠서 막 브이로그처럼 이렇게 시간의 순서대로 찍지 못하고 영상을 중간중간 클립으로 찍어놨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편집을 해보려고 하고 자세한 얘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일단은 나름 큰 뉴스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빨리는 아니에요. 왜냐면 십이월부터 계속 고민을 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 일단은 이 영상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휴가랑 이제 퇴사 기한을 이렇게 올렸고요. 이제 요게 결제가 되면 남은 연차를 소진을 하고 퇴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수인계 파일도 다 일단 공유를 드렸는데 제가 투자한 회사 유의해야 될 것들 좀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것들 작성해놨고, 요거는 제가 투자는 아직 안 했는데 좀 짧고 길게 지켜보던 모니터링들 다른 분들이 계속 보아주셨으면 해가지고 요거 적어놨고, 요거는 제가 막 어떤 시장 검토하면서 현업에 있는 분들 좀 알게 되신 분들을 정리해가지고 그쪽에도 당연히 허락을 받고 컨택 포인트랑 유의해야 될 점들 적어놨고, 요거는 제가 딜 소싱할 때 자주 참고하던 경로들을 다른 분이 오셔도 할 수 있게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담당하던 펀드가 이제 저희가 반기랑 분기마다 포트폴리오 실적 취합을 하는데 그때 각 회사별로 유의해야 될 것들을 list up 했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전달 드려서 이제는 오늘은 집 가서 좀 쉬려고요. 여러분, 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 갔다가 출근하려고 합니다. 새로 먹고 있는 단쉐인데 잇더핏 제품인데요. 제가 성분을 엄청 따지거든요. 단백질 함량이 아무리 높아도 저는 당류가 높으면 안 먹어요. 근데 이게 진짜 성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전후에 단백질 보충하기 진짜 좋아요. 단백질이 이십팔 점 육육 그램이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무슨 미국에서 사는 단백질 파우더 같은 데서나 보는 단백질 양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비릿한 맛이 전혀 없고 막 우리가 억지로 참고 먹는 그런 단백질 쉐이크가 아니라 진짜 속세의 맛이에요. 진짜 단백질 비린맛 하나도 안 나고 진짜 고소해요. 존맛이야.
제가 병원을 너무 자주 와서 의사 선생님이 감기도 참 자주 걸린다고.
괜찮아?
윤지님이 윤지님.
센스가 없어. 이거 분홍 다 찍어야 되는데. 네.
여러분, 저 퇴사해요. 그리고 오늘은 제 송별회를 하는 날이랍니다. <laughs> 소고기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왔다, 유미식당.
는 안창 사.
아, 안창 이에 그 기영님은 그거 또 그, 그.
왜냐면 이 정도 해도 퍼포먼스를 좀 해, 보여줘야지 핑, 할 말이 좀 생겨.
잘한다, 잘한다. 우와. 그냥 저희 마음이에요.
네.
아니 그거 와, 감사합니다.
앞차살 먼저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베스트 뱉었어요. 윤진이 모든 사랑을 다 받아서 한 몸에 받아서 행복한 말이 헛나왔어요. 아, 여기 팔에서
자, 이거 잘, 잘 섞는 법 알려드립니다. 아홉 시, 세 시, 여섯 시, 열두 시입니다.
진짜 쉬워. 어, 진짜.
뺨!
저는, 저는 윤진이 맥주 줄게요. 윤진님을 만난 게 저는 진짜 너무 행운이라 생각해요.
울어!
근데 행운.
와. 웃어가지고 어떡하냐 이거. 아.
괜찮아. 남자 사이에서 울어버렸습니다. 울어버렸습니다. 짠! 짠! 오졌다.
우리 항상 화요일 밤마다 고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되게 고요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날 뭔가를 가져간다는 것 때문에 혼자 하기 너무 막막해. 이 사람한테 연락하면 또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동감다, 동감다.
그래서 내 밤이 그렇게 힘들진 않았다.
어떡해.
친구가 이제 좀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게 사실 되게 섭섭하고 좀 서운했던 마음인데
자체고 만약에 윤진이 다시 우리 회사에 온다라고 하고 내가 그때 있으면 나는 무슨 설령 우리 내가 뭐라 한들 내가 다시 꼭 모실 거다.
여러분, 저 오늘 퇴사를 하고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회사분들이 짠! 이렇게 롤링페이퍼도 해주셨어요. 원래 종이로 주셨는데 다은님이 사실 코팅된 게 있다며 요거를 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거 읽어보면서 막 계속 미소가 나와가지고 진짜 감동이었는데 제가 저희끼리 한 소-, 송별회에서 너무 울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울지 않-, 여기서는 울지 않았고 일단은 집으로 짐 싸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막 케이크랑 롤링페이퍼 이런 거 준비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도 막 선물도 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진짜로 파트너님이 엄청 길게 써주셔서 이거 보면서 진짜 완전 와 뭔가 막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잘 퇴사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부터 <laughs> 백수랍니다. 그래서 사실 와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약 먹고 좀 자다가 일어난 상태예요. 뭔가 내일부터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회사를 안 가도 된다니 너무 기분이 어색한데 이렇게 저한테 주어진 여유를 일단은 어떻게 잘 누릴지 생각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씻고 왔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아까 남자친구가 사다 준 붕어빵이거든요. 몇 개 먹고 남았는데 저 지금 이거 진짜 너무 먹을까 말까 <laughs> 고민 중이에요. 근데 요즘 제가 약간 살이 쪄가지고 이거 참고 내일 발뮤다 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진짜 감기 때문에 진짜 십이월에 고생을 엄청 했거든요. 근데 감기에 또 걸려가지고 <laughs> 병원 가서 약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약 먹고 진짜 많이 나아진 거고 원래는 진짜 기침이 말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퇴사해서 좋은 점을 아까 방금 느낀 게 하나 있는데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거를 미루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너무 좋아요. 제가 원래 화장실이 너무 더러우면은 아, 화장실 청소해야 되는데 스트레스 딱 받아. 근데 아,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지금 하면은 시간 오래 걸리니까 주말에 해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아까 씻고 나서 필 받아가지고 화장실 청소 막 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 할 수 있는 게 나 너무너무 행복한 거지. 그래서 아무튼 그런 소소한 행복을 느꼈답니다. 저는 영상 편집 조금 하다가 스르르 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